자, 생지육지에 그럼 대상을 만날 때마다 나의 인생을 첫 번째는 생하고 그 다음에는 휴게해야 됩니다.
음.
제일 처음에는 무에서 유로 와야 되니까 생.
음.
그 다음에는 그것을 계속 확장해 나가야 됩니다. 생지휴지, 양생, 응, 휴입니다.
음.
계생, 합, 휴입니다.
음.
이 생휴하되 그 과정을 어떻게 생육할까? 첫 번째, 생이불유, 낳았다고 해서 소유하지 않고 그 상대를 위했다 해서 믿지 않으며 잘하게 하되, 잘하게 하되가 좋을 것 같습니다. 어른 노릇보다는. 나하고는 그 다음에는 위에 둬야 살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길을 나아갈 것을 잘하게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순서적으로. 잘하게 하되 내 멋대로 하지 않는 것을 이것을 현덕, 진리의 실천이라고 말한다. 그러면 인간의 삶의 태도가 네 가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진리의 삶, 현덕, 생이불유, 위불시, 장이부재. 이번에는 생이유, 위시, 장이재의 삶의 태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낳고 소유하며, 위하고 믿으며, 잘하게 하고 멋대로 해요. 이런 부류도 있는 것 같고, 이번엔 반대로 불생 이유, 불위 이시, 부장 이재 이런 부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낳지도 않고 소유합니다. 위하지도 않고 믿습니다. 잘하게 해주지도 않고 멋대로 합니다. 이제 마지막 부류는 불생이 불유, 불이불시, 부장이 부재의 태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낳지도 않고 소유하지도 않습니다.
음.
위하지도 않고 믿지도 않습니다.
음.
잘하게도 않고 멋대로도 않습니다. 크게 이런 내 삶의 태도와 내 문명의 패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 중에서 장자는, 아니 노자는 생이불유, 위불시, 장이부재를 으뜸 삶, 으뜸 문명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음.
어떤 것 같습니까? 네 부류의 삶 중에. 지금 현대 문명은 어디 갔습니까?
생이유, 불생이유, 불생불유. 네, 크게 이 네 개인의 삶의 태도와 세상의 문명 모습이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생이 불유는 아닌 것 같죠. 개인이나 국가나. 그럼 생이유 같습니까? 낳고 소유하고, 살리고 소유하고.
아니죠.
지금 개인주의니까 이것도 아니죠. 관계를 끊어버리니까 생을 안 해버리지 않습니까? 이게 생이유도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불생이유, 불생이 불유인데요. 낳지도 않고 살리지도 않고 소유하는 것. 그 다음에 살리지, 낳지도 않고 소유하지도 않는 것.
삼 번인가?
예, 삼 번입니다.
네.
낳지도 않고.
낳지 않으면서 소유만 하는 사람. 나는 안 하면서 상대가 해주기를 바라는. 나는 안 하고 가져오는. 불생불유는 않고 소유하지도 않는. 이런 건 아주 소수, 소수겠죠. 지금 문명이 불생이유의 시절인 것 같습니다. 불생이유가 근데 문명이 개인 삶이 가능할까요? 생이 전제되지 않은 유는
음,
한계가 있고 그걸 충족하려면 결국 무한 다툼밖에.
음, 음,
근데 그것이 안 되냐 그러면 자연히 나는 유하고 싶어도 불유하게 되면 원치 않지만 죽음으로 내몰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예전에는 너무 생이 관계 중심이어서 문제였는데 지금 그것 때문에 반대급부로 불생, 관계를 끊어버려가지고 개인의 자유는 신장됐지만 공동체가 와야 되면서 개인도 소외되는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가.
음,
제 생각에도 생이 불유가 제일 개인적으로나 문명적으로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음,
나 스스로를 외부 대상을 살리되 내가 했다고 해서 내 소유로 하지 않고 내가 상대를 놨다고 해서 소유하지 않는, 요게 에리히 프롬으로 가면 그냥 딱 맞아 떨어져 버리잖아요.
음.
소유와 존재.
음.
생이 존재입니다. 유는 소유입니다. 그러면 존재의 계열은 생위장, 소유의 계열은 유, 시, 제가 되겠죠. 여러분들은 당신 스스로도 그 문명에서도 반성해서 왔지만 동양 문화, 동양 철학을 공부하신 분들이잖아요. 근데 그것을 아주 멋지게 이런 새로운 개념을 만들고 그 개념 속에서 내용을 확충해가지고 개인이나 문명에 나갈 거 참 잘 쓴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그 서양 지성이라고 했을 때, 이십 세기 지성이라고 했을 때 철학 쪽에는 버트란트 러셀, 과학 쪽에는 아인슈타인이 우리 알려진 사람들한테는 제일 알려졌잖아요.
음.
근데 서양 철학사라고 처음으로 명명한 사람이 버트란트 러셀.
음. 음.
그 시절에 서양은 철학이 있지만 동양은 윤리 도덕이다 이렇게 막 깔아 뭉갤 시절인데 북경대 온 다음에 딱 가서 서양 철학사라고 딱 썼거든요.
음. 음.
동양에도 철학이 있다 해가지고. 근데 이분이 그런 생각을 갖기 위해서는 직접 문명을 보거나 사람과 만나거나 아니면 무형의 사유체계를, 사상, 종교체계를 경험해야만이 가능하잖아요.
음.
근데 이분의 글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생이불유, 위이불시, 장이부재. 너무나 귀한 진리의 말씀.
음.
노자의 현덕을 세 가지를 딱 언급하면서
음.
이분도 그 서양 종교의 폐해를 은밀하게 지적한 분이거든요.
음.
믿음 중심, 배타 중심. 근데 그 대안으로서 이런 것에 눈을 뜨신 거죠.
음.
프롬 후세, 그러니까 충분히 그런 자기 안의 반성과 그다음에 동서문화, 사상, 철학, 종교의 학자들 간의 만남을 통해서 동양은 영향을 줬고 서양은 동양에 영향을 줘가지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서양을 따라가니라고 이런 동양적 가치를 놓쳐버렸고, 서양은 먼저 그 길을 갔는데 문제가 발생하니까 지금 스스로 아니면 동양적 사유로 오지 않습니까? 일합, 일계, 일계, 일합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이게 그렇게 되냐 하면 그것을 거부할 게 아니라 그걸 자연하게 수용해서 내가 그 길을 걸어가줘야 됩니다.
네.
능위자보아. 천문계합을 능위자보아. 근데 뭐 동양이다 뭐 서양이다 뭐 이렇게 딱 잡고 배타적인 것은 이제는 시절 자체가 지난 것 같습니다.
음,
그 가장 대표적인 예가 그 흥선대원군이 당신 스스로는 조선을 국내적으로, 그 다음에 국제 제국주의 질서 속에서, 그 다음에 일본 여기랑 맞서가지고 방법으로 쇄국 정책을 선택하셨는데
음,
그게 시대의 흐름과 맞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정반대의 상황이 일어나 버리지 않습니까?
음, 네.
이게 천문계합을,
음, 엇갈렸네.
그렇죠. 능위자가 아니라 거꾸로 남성성, 수컷 본능을 발휘해가지고 실패했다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네.
생명의 길로 가야지 이 인간의 길로 가서는 안 된다. 이게 노장의 강력한 메시지 같습니다. 시위 현덕이라. 현덕으로 가는 방법이 현동법입니다. 진리와 하나 되는 방법.
네, 현동.
많게 하면 여섯 개 방법이 있고 적게 하면 네 가지 방법이 그 있거든요. 거기에도 보냐 그러면 제일 첫 번째 여섯 개로 했을 때 첫 번째가 새끼태. 그래서 이 새끼태는 구멍태거든요. 그래서 감각기관이라고 말하고 폐기문은 문이잖아요. 그래서 대상을 만나니까 과연 대상을 만나는 문이 뭘까? 근데 자기의 해기문, 그래서 이걸 자기의 해기문을 의식으로 놓고 새끼태 폐기문을 몸으로 놔가지고 그러면 다 외부 대상과 만나는 것들인데 구멍은 구멍이고 문은 문인데, 그래서 이 태를 구멍태, 기쁠 태이기 때문에 성기로 놓는 경우가 있고 이 문을 감각기관으로 놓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니, 그 태, 태를 입이라고 할 때,
예. 감, 그러니까 그래서 이걸 전부 다 감각기관으로 해도 돼요.
처음에.
근데 감각기관 중에서 더 이제 나눠가지고 문은 외부 대상과 만나는 거니까 감각기관을 놓고, 그 다음에 이 태는 구멍태로 나가지고 성기로.
네, 네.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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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간 사회에서 가장 강력한 추동력이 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생식을 차단하고 감각기관을 역시 차단하는 것.
음, 음,
새끼태, 폐기문 이래 돼야 됩니다.
음,
그럼 이게 천문이 이런 식으로 보냐 그러면 폐기문의 문으로도 될 수 있거든요. 내가 외부 대상과 교감하는 것을 이렇게 호흡만이 아니라요.
음,
생명작용, 외부 대상과 교감하는 것, 호흡 이렇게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 각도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